안녕하세요. 고속도로 5분이나 10분이면 진입할 수 있는 석남동 단독 건물 공장 겸 창고 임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지로 6차선 도로변에서 100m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도로 폭은 10m 도로이면서 공장 전면에 넓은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대형 트레일러 작업 편리합니다. 1층 면적 216평, 층고는 7m입니다. LED 등과 3톤 호이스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1층과 2층에 각각 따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2층 면적 216평입니다. 층고는 4m이며 2톤 화물리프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 상태로 언제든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봉대로와 봉수대로 사이에 있는 석남동 공장 1층과 2층 한꺼번에 단독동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1층만 필요하시거나 2층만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적당하게 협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물이 필요하시면 매물도 적극 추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전부동산이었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본물건 외에도 연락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